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저녁에도 어제 저녁처럼 교회에서 일곱 시 반에 부흥회가 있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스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관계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따라 살아갑니다. 언제나 내 유익을 먼저 생각하죠. 그런데 자기의 유익보다 상대방의 유익을 더 생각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뭐, 모성애 같은 것이죠. 자기보다 자녀를 더 생각하는 그런 것이고요. 또 어, 세상에서도 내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상대의 유익을 더 생각해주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많은 사랑을 받은 관계죠. 내가 굉장한 사랑을 받고 또 내가 굉장히 사랑하는 사이라면 나의 유익보다는 상대의 유익을 더 생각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오늘 이 갈라디아서에서는 뭐 전체 주제가 그렇지만 자기가 전한 복음이 어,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전한 그 복음보다 더 사실이고, 그리고 자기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런 것을 오늘 본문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자기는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왜 자기가 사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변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어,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도 바울은 이 그, 그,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나를 해롭게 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해요. 사도 바울은 그들과 좋은 관계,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관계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십칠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유대인들이 교회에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너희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너희를 사랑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를 귀하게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유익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사도 바울이 자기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자기가 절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바울의 헌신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십삼 절에 보시면요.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사도 바울은 육체의 그 약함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 눈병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그, 그, 어, 그, 어, 그, 정신을 잃어버리는 그런 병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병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뭐 어떤 곳에서는 안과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게 정신적인 어떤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약함이 있었는데 이렇게 말을 해요. 어, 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예, 오늘 이, 이 십오 절의 말씀에 나의 약함을 너희가 받아주었고 너희가 사랑을 나를 업신여기지도 않고 나를 버리지도 않았는데, 그러면서 너희가 나에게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줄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이 육체의 약함이라는 것이 뭐 간질이나 이런, 이런 질병도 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눈의 문제도 될 수 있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아주 치명적인 약점, 눈이 잘 보이지 않는다, 혹은 그에게 그 뇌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그 간질이다. 뭐 또 두 개 중에 하나, 뭐 어느 것이 되었든지 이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고, 그리고 그것을 너희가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주는, 주려고 했던 그런 관계 아니냐. 여러분, 이것은 사랑하고 사랑받는 사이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의 유익 때문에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이런 사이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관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 유익을 위해서 서로 관계를 맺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실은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그 다음에 우리 교회에 들어온 모든 우리 성도님들을 서로 사랑하는 관계, 여기 안에서 핵심되는 내용이 이것이죠. 그의 영혼 때문에 그렇죠. 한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고 한 사람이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지 못하고 사탄의 세력, 죽음의 세력 밑에서 살아가는 것과 그 사람이 구원받아서 생명의 그 세력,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을 겉으로 느끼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 먼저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한 영혼이 구원받아서 사망의 세력에서 생명의 세력으로 넘어오고, 그리고 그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는 그 날까지 인도해 주는 것, 이것은 너무 중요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이걸 위해서 사람들과 교제를 하고 이것을 위해서 그들에게 열심을 내는 이유죠. 이것은 서로가 서로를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쁜 의도가 아닌 단순히 생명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열심을 내는 것, 이것은 서로가 알아본다는 거죠. 이런 관계 안에서는 거짓말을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다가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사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그러므로 자기는 절대 복음 외에 다른 열심을 내지 않는다. 복음의 그 가치 외에 다른 의도를 가지고 열심을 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살아, 사랑하는 우리 성도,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살아가고 또, 어, 믿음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을 많이 만나죠. 사람들 많이 만나는데 그 만남에 있어서 그 동기, 그 동기는 언제나 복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으로 사람을 만나고 복음 때문에 열심을 내고 또 다른 유익이 아니라 그 복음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만납니다. 하나님, 최선을 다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거짓을 행하지 않는 그런 좋은 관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